이어서 산업뉴스가 방송됩니다.
안녕하십니까. 11월 20일 산업뉴스입니다. 올해로 11번째를 맞는 embedded 소프트웨어 경진대회가 열렸습니다. Embedded 소프트웨어 분야의 전문가를 꿈꾸는 학생들은 기발한 작품들을 선보이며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이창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힘을 주는 정도에 따라 자동으로 기어가 바뀌는 시스템입니다. 자전거 자동 변속기가 속력이 아닌 토크, 즉 사용자가 밟는 페달의 힘에 따라 바뀌는 원리입니다. 토크를 측정하는 장치와 이를 연산하고 처리하는 embedded 소프트웨어가 만들어낸 합작품입니다.
사용자의 가속 의향이나 노면의 상황, 그러니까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 그리고 평지에서 사용자의 페달링 의향도 모두 판단을 해서 근력과 근지구력 모두 알고리즘에 적용될 수 있도록.